오랜만에 만나는 친구들은 줄어들고 하고픈 얘기들은 늘어나고 각자의 고민을 꺼내고 서 나이를 하나둘씩 세어가는 우리들은 말을 꺼내어보는 시간의 벽에 부딪혀 자나깨나 용기가 넘쳤던 우리 어두워, 너무도 어두워. 꺼내볼래 마음의 나침반을. Yeah, yeah.
흔들리는 나침반이 답답해도 우리 함께라면 다 알지 못해도 다 알 수 있어요.
내 뜻대로 안 되는 하루하루가 안개처럼 흐릿하지만 수많은 길이 내 앞에 있어. 세상이 반대로 돌아가더라도 우린 절대 길 잃지 않고
똑바로 걸어갈 거예요. 같이 가요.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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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.
똑같은 오전과 똑같은 노을 지는 하루가 예쁘지만 쳇바퀴를 도는 기분이 들어.
보기 좋은 청춘이란 이름을 알게 앞으로도 걸어가기 좋게. 아무리 뭔들 못하라는 생각을 또 해보지만 그게 그렇게 쉽지 않았어.
어두워, 너무도 어두워. 꺼내볼래 마음의 나침반을. Yeah, yeah.
흔들리는 나침반이 답답해도 우리 함께라면 다 알지 못해도 다 알 수 있어요.
내 뜻대로 안 되는 하루하루가 안개처럼 흐릿하지만 수많은 길이 내 앞에 있어. 세상이 반대로 돌아가더라도
우린 절대 길 잃지 않고 똑바로 걸어갈 거예요. 같이 가요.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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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.
지나치는 이름 모를 사람들처럼 의미 없게 지금 우리가 잊혀진다면 쓸쓸할 것 같아.
매일 속에 그 어느 날 숨차게 지나가는
내일의 그 어느 날
세상이 반대로 돌아갈지라도
내 뜻대로 안 되는 하루하루가 안개처럼 흐릿하지만 수많은 길이 내 앞에 있어. 세상이 반대로 돌아가더라도
우린 절대 길 잃지 않고 똑바로 걸어갈 거예요. 같이 가요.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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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.
난 온기 없는 어둠 속을 유영하듯 헤매어 손을 내밀어도 결국 돌아오는 공허함. 반복된 상처에 굳게 또 맘을 잠그고 나 홀로 견디고 그 순간 마주친 넌 따스한 느낌. 틈 사이로 어루만진 포근한 손길. 위태롭던 내게 넌 그래비티. 방황하던 날 강렬하게 이끈 힘. 외로운 시간들을 지나 드디어 제자리를 찾아 더 끌어안아줘 날.
이요.
네.
인터뷰 좀 해도 될까요?
아, 좋습니다.
차차차. <laughs> 여행 어떠셨어요?
여행이요? 최고였어요. 속초는 속초는 뭐다? 우마미가 <laughs> 뭐라는 거야?
집에 가면 이제 뭐 하실 거예요?
<laughs> 집이요? 저는 놀 생각밖에 없습니다. 아, 아.
<laughs> 광희, 광희.
아, 아. <clears throat> 생목소리 안 잡히게, 생목.
남는 친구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 한 가지만 해주신다면?
남는 사람이 더 힘들다고 많이들 생각하는데 개인적으로 저는 가는 사람도 힘들다고 봅니다. 가는 사람은 모든 걸 두고 떠나지만 님들은 <laughs> 저 하나 없어진 것 뿐이잖아요.
다들 잘 지내고 아예 못 보는 건 아니니까 뭐 성공해서 니들이 오세요. <laughs> 저는 거기서 열심히 자리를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 멋있게.
잘 지내 한마디 해줘.
아, <laughs>
왜? 야, 야, 야. 야, 울지.
잘 지내라. <laughs> 잘 지내라. 모두들 화이팅. 응원할게. 저도 응원해주세요. 이번 여행은 어떠셨는지?
이번 여행이요?
좋았던 일은 뭡니까?
전해준 온기 날 지켜주는 사람
어, 제일 중요했던 포인트는 뭡니까?
중요했던 포인트?
예. 공식적인 질문.
잘 가.
아니야. <laughs> 가는 저한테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? <laughs> 그러면 가는 저에게 인사만 해주세요.
잘 가.
고맙다.
잘 가.
<laughs>